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꽃님TV 풍요로운 삶. 여기는 사격장, 창원 국제사격장입니다. 벚꽃이 너무 아름답게 피어서 예쁘죠? 이 사격장이 참 아름다운 곳이에요. 정병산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저희 동네. 여기는 창원대 기숙사. 사격장에서 가까워요. 창원대 기숙사가. 저는 야간하고 퇴근길에 아침에 이렇게 창원 대로에 벚꽃이 활짝 피어서 여기도 피었겠다 싶어서 왔습니다. 여전히 피어서 있네요. 피어 있어서 도로가 더 많이 피었더라고요. 저희 회사 있는 데는 활짝 폈는데, <gasps> 이야, 예쁘다. 가까이 오니까 하나도 안 떨어지고 싱싱하게 핀 거 봐요. 이야. 올해는 진해 군항제가 취소됐습니다. 여긴 비가 오고 있어요. 봄비가 내리면 모든 만물이 소생하겠죠. 봄에 나오는 새싹은 건강에 좋답니다. 여기저기 다 마스크를 쓰고 오라네요. 여기는 아무도 없어가지고 제가 깝깝해서 마스크를 벗었는데, 이야, 너무 아름답다. 이게 또 버찌가 떨어지면 새까매갖고 또 난리 나죠. 사공의 뱃노래 가물거리며 사막도 파도 깊이 스며드는데 부두의 새아시 아롱 젖은 옷자락 이별의 눈물이냐 목포의 서름. 우리 어머니가 생전에 살아있을 때 자주 불렀던 노래고 제일 좋아하는 노래였죠. 우리 엄마가 초등학교 3학년까지 다녔는데 어릴 때 담임 선생님이 학예 발표한다고 어머니 담임 반 애들을 집으로 또 방학 때는 집에 모여가지고 이걸 율동을 하면서 연습을 시켰답니다. 그때 처음 노래를 이렇게 트로트 이렇게 옛날 노래를 가르쳐 준 게 엄마는 전부였던 거예요. 저는 어릴 때, 나이 어릴 때 엄마를 잃고 엄마 혼자 또 학교를 포기하고 동생들을 키워야 됐답니다. 동생들 키우는데 본인이 희생을 한 거죠. 그런데 또 집에 와가지고 시집 와서 17살에 시집 와가지고 시집 보낸 이유도 또 외할머니를, 새 외할머니를, 젊은 새 외할머니를 얻었기 때문에 그 새 외할머니가 나이가 이제 젊으니까 같이 집에 있기가 그래가지고 이제 동생들은 또 새 외할머니한테 키우고 엄마는 시집 와서 또 그보다 더 많은 고생을 했습니다. 종갓집에 맏며느리로 시집 와가지고 시어머니가 두 분인 곳에 그걸 보내 섬기시고 너무 힘들었던 과정을, 저 어린데도 엄마가 친정으로 이게 울면서 짐 싸들고 울산으로 걸어갔던 기억이 납니다. 심리가 되는데 그 거리를 엄마는 하염없이 이 시댁에서 서름 받고 못 먹고 못 입고 하는 거를 그 친정에 가서 좀 쉬었다 오고 그랬죠. 저는 어릴 때 모르는데 오빠가 그러는데 외갓집에 가가지고 벽에다 똥 싸고 똥 칠하고 <laughs> 그랬대요. <laughs> 순했죠. 순하게 잘 놀았답니다. 그때 학교 다닐 때 엄마가 공부를 참 잘했었답니다. 그런데 공부를 끝까지 못하고 3학년, 초등학교 3학년만 나와도 엄마는 글씨나 숫자나 뭐 하나 빠지지 않게 머리가 영특하셨어요. 그래가지고 진짜 지혜로웠죠. 산 내내 술 좋아하는 아버지 섬기면서 살림 참 잘해놓고 갔죠. 아버지도 그분을 의인이라고, 당대의 의인이었다고 칭찬하는 그런 말을 들었죠. 의인이 가셨다고 그러더라고요. 너무 사랑하는 여인을 보내놓고 아버지도 엄마를 보내고 너무 슬퍼가지고 술로 세월을 보내고 또 아픈 마음을 혼자서 외롭게 지내죠. 그런 인생이 참 짧아요. 하고 싶은 거 하고 그리 살아야 되겠죠. 누가 희생하고 누가 희생 안 하고 그런 거보다는 서로 건강하게 낮이나 밤이나 즐겁고 행복하고 마음 맞는 그런 삶을 살아야겠죠. 제가 그런 거 생각하니까 눈물이 나네요. 이 좋은 시절 벚꽃도 보고 코로나도 있지만은 일찍 나오니까 아무도 없잖아요. <laughs> 딸이 농협에 다니는데 농협에서 일찍 가고 볼일도 보고 딸하고 이야기도 하고 놀고 커피도 마시고 그리고 왔습니다. 농협 마트도 들렸다가 시장도 보고. 와, 진짜 예쁘네요. 이제 끝내야 되겠습니다. 꽃님TV 또 다음에 뵐게요.